와. 안녕하십니까, 안산 은갈치입니다. 어, 오랜만에 방송하게 됐는데요. 어, 며칠 계속 주마다 낚시터는 다녔는데 계속 이렇다 저렇다 할 뭐 조과가 없어서 방송 키기가 뭐해서 방송을 안 했고요. 오늘 이제 얼음 낚시, 물대포 낚시는 이제 다 이제 다 해빙이 돼갖고 다 이제 물낚시로 전환이 돼 있어요. 여기 한번 보시면 전부 여기는 양평에 위치한 시내 손마터라고 합니다. 여기 한번 보시죠. 다 해빙돼서 이제 물낚시, 이제 물낚시로 거의 이제 전환할 단계입니다. 이제 삼월 말서부터 사월 초면 거의 다 이제 낚시터 다 개장들을 하는데, 어, 올해는 좀 빨라요. 추위가 그렇게 큰 추위가 없어서 얼음이 다 녹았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물낚시, 물낚시는 이제 시작이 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오랜, 오랜만에 와갖고 낚싯대를 펴서 한수했습니다. 아, 하는 걸 찍어야 되는데 그거 못 찍었네. 이제 밥 먹고 지금 보통 이제 한, 열, 한 시가 됐, 한 시 정도 됐으니까 열심히 하면 이제 좀 좋은 조과 나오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. 자, 양평 시내, 시내 낚시터 전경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오늘 바람이 좀 불고 좀 그렇네요, 날씨가. 음, 기온은 좀 쌀쌀하고. 자, 한번 풍경 한번 보시죠. 자, 네, 하칭님 반갑습니다. 네, 누구야, 저 영문 때 누구예요? 영문 안녕하십니까, 하칭님. 아, 하칭님이 누구신지 인사해 달라는데, 예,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여기 같이 함께 자리한 조사님들, 지금 텐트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다섯 명 조사님들이 다 위치하고 있습니다. 요즘에는